제가 일부러 그 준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. 근데 아마 이걸 하시느라고 적으셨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절 안 주셔도 되는 이유가 적어서 저한테 주셔도 제가 그걸 읽어도 뭔 소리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와서 여쭤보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. 그러면은 이거 적는 시간에 차라리 안 적고 여기 와서 이야기를 하면 오 분 만에 될 걸 쓰느라고 막 한 시간 걸리고 이렇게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일부러 요청을 안 드렸고요. 앞으로도 요청을 안 드릴 거예요. 그래서, 어, 선생님 준비하신 것 외에 혹시 또 그냥 나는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냥 이야기를 하셔도 되니까요. 앞으로 뭘 준비하지 마시고, 예, 여기 와, 오셔서 그냥 요 자리에 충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일단 전제할 건 저는 여기 모르잖아요. <laughs> 여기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바가 정답일 가능성이 훨씬 더 크고요. 옳은 계획인가 하는 그 걱정이 있으세요?
네.
그 변경이 안 될 수 있을까요? 아, 어, 변경이 안 될 가능성이 없어요. 그러니까 변경이 돼요, 반드시. 어, 여기에서 계획을 세우신 건데 실제로 요 하여튼 마을이 어떻게 되려고 하면 그 주체는 선생님들도 주체 중에 한 분이실 수도 있으나 실질적인 더 주체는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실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여기 사시는 분들이 선생님들이 세운 계획에 동기화가 되면 그대로 가겠지만, 어, 그 주체분들이 생각하시는 또 다른 방법이나 또 다른 마을에 대한 상이 있으시면 그러면 결국 또 수정되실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나가서 봤더니 우리가 세운 계획과는 다르게 저쪽에 다른 걸 활용하면 좋겠다, 다른 방법을 쓰면 좋겠다라고 또 바뀔 거니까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바뀔 거다라고 아예 전제를 해놓고 가시면 어떨까요? 근데 그게 걱정이셨어요? 막 계획대로 안 되는 부분? 아, 전문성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. 하나는 전문가로서 내가 잘 알아가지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가가지고 사람들을 이끄는 방식이 있을 수 있을 거고요. 근데 또 하나는 그 구성원들이 주체가 되도록, 당사자가 주체가 되도록 하는 것을 잘 세워드리는 전문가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럼 후자의 전문가라고 한다면 내가 세운 계획은 그냥 논의를 잘하기 위한 초안, 거고, 그 초안을 가지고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자연스럽게 이 초안이 기초일 뿐이지 실제로 막 바뀔 거거든요. 근데 그 막 바뀌는 가운데 그분들의 의사가 많이 반영되도록 돕는 전문가라고 한다면 바뀌는 게 오히려 더 잘하시는 걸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전문가를 어디에 초점을 맞추시냐에 따라서 어, 부담이 크실 수도 있고 안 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. 근데 학교에서 수업 들으실 땐 대부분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. 계획을 잘 세우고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이 어, 전문성을 잘 드러내는 것이고, 계획대로 진행하지 못했다면 계획을 세울 때 사전조사를 충분히 못했던 것이다. 뭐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을 가능성이 높은데, 그거는 음, 폐쇄적인 환경 속에서 폐쇄적인 대상을 어, 폐쇄적인 방법으로 진행했을 때는 요게 맞는 말이에요. 그런데 복지관을 벗어나서 동네로 나가버리는 순간 이 상황은요, 어, 예측이 불가능해요. 그리고 누구랑 하는지도 지금 대상이 안 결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는 계획을 세우는 것보다 반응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고요. 어, 그래서 전문성에 대한 규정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예. 그러면 오히려 어, 초안을 가져갔더니 그분들이 아, 이거 안 돼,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 거기에 내용을 그분들의 의견을 잘 반영해서 이걸 빨리 고치는 게 더 전문성이 높으신 거니까. 이게 저는 이 지역복지팀 활동은 대부분 후자에 가까운 거라고 생각해서 계획을 잘 세우겠다는 어, 거는 포기하시면 좋아요. 예. 계획대로 안 되면 어, 아, 그렇지. 계획대로 안 된 건 이분들의 의견을 그만큼 내가 수용했다는 뜻이니까 그 잘했어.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. 음. 그- 그리고 원래 그 사회가 빨리 바뀌잖아요. 그러면 어, 계획 안 세워요. 사회가 예측 불가능하고 다양하게 막 변하고 그것도 빠르게 바뀌는 시대로 가면, 그래서 요새 벤처기업이든 아니면 대기업이든 전체적으로 계획을 세우는데 그렇게 에너지를 많이 안 써요. 예. 왜냐하면 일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렇게 막 급변하는 사회니까 어, 이런 아이티 업계가 훨씬 더 빠르게 변하잖아요. 그래서 오 개년 계획 이런 거 안 세워요. 예. 오 개년 계획 세웁시다 라고 하면요, 뭐 그런 걸 세우냐, 내년에 우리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다 일어나 버려요. 그거랑 비슷한 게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, 구조화된 프로그램은 여기랑 좀 거리가 멀지만 지역사회로 나가는 순간 이거 똑같은 상황이 벌어져요. 예. 그래서 삼 개년 계획 절대 안 됩니다.
근데, 어, 보통 기관이나 구청이나 평가단은 그런 거 요구하거든요. 예. <laughs> 요구하긴 하는데, <laughs> 예, 그렇게 안 됩니다.